안녕하세요, 제이제이입니다. 오늘은 이 성격을 가진 사람은 훨씬 더 예뻐 보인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기분 탓인가? 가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분명 예쁜 얼굴은 아닌데 왠지 예뻐 보이는 사람 말이죠. 걘 성격이 좋으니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아. 우스갯소리로 말하지만 사실 진짜일 수도 있답니다. 성격에 따라 외모가 달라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정확히 어떤 성격이 사람을 더 예뻐 보이게 만들어줄까요? 게티스버그 대학의 마이어 교수는 성격에 따라 외모가 어떻게 달라 보이는지 알아보기 위한 한 가지 실험을 했습니다. 마이어 교수는 먼저 팔십사 명의 참가자를 모집해 한 사람씩 사진을 찍고 성격 검사를 했어요. 그리고 평가단을 모집해 이전 참가자들의 사진을 보여주면서 매력도 점수를 매겨달라고 했죠. 실험 결과를 분석하던 교수님은 깜짝 놀랐어요. 특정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매력도가 더 높았거든요. 심지어 평가단은 그들의 성격을 모른 채 사진 속의 얼굴만 봤는데도 말이에요. 그 성격은 바로 친화성과 외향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성격은 왜 사람들 더 예뻐 보이게 만드는 걸까요? 자기 관리. 마이어 교수는 이 결과에 대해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친화성과 외향성이 높은 사람은 항상 밝고 다른 사람 말에 잘 웃어줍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더 친하게 지내고 싶어해요. 성격은 외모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친화적이고 외향적인 사람은 잘 웃고 항상 용모를 단정히 하고 다니거든요. 평소에도 항상 웃는 얼굴에 말끔한 옷차림을 하고 다니죠. 당연히 사진에서도 보였을 거예요. 성격 자체가 매력적인 것도 맞지만 웃는 얼굴과 잘 관리된 모습이 사람들이 보기에 예뻐 보이는 거였네요. 항상 웃는 얼굴을 하려고 노력하고 옷 매무새나 차림새에 조금만 더 신경 써보는 게 어떨까요? 굳이 친화적이거나 외향적이지 않아도 당신을 더 예뻐 보이게 만들어줄 거랍니다. 타고난 외모나 성격을 바꾸는 것도 아니고 조금만 노력하면 된다니 얼마나 좋은가요? 이성과 말다툼할 때 의외의 심쿵 포인트. 친구들끼리 언제 이성이 매력있어 보이는지 얘기 중이었어요. 아이처럼 웃을 때, 무심한 듯 잘 챙겨줄 때, 자기 일에 집중하고 있을 때 등등 이런저런 얘기가 나왔죠. 근데 듣고만 있던 한 친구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지난번에 누가 나랑 한참 얘기하다가 듣고 보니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라고 말했는데 난 그게 너무 멋있더라. 순간 다들 이해가 안 돼서 그게 뭐냐고 무시했어요. 흔히 생각하는 매력과 좀 거리가 멀었잖아요. 근데 심리학 논문을 읽다 보니 친구가 어떤 포인트에 꽂혔는지 알겠더라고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해드릴게요.
열띤 토론 그 후. 찰스턴 대학의 첼시 리드 교수는 상대방과 생각이 다를 때 어떻게 행동해야 매력적으로 보이는지 연구했어요. 우선 실험 참가자 백삼십 명을 둘씩 짝지어 첨예한 사안, 뭐 예를 들면 비트코인 찬반 토론 같은 등에 대해서 토론을 하게 했어요. 토론을 마친 사람들에게 리드 교수는 상대방의 반응을 각각 다르게 전해줬습니다. 참가자들은 둘 중 어떤 반응을 들었을 때 토론 상대방에게 매력을 느꼈을까요? 참가자들은 토론 후 자기 생각을 바꾼 사람에게 큰 매력을 느낀 것으로 나타났어요. 심지어 더 똑똑하고 더 합리적이고 나중에 꼭 성공할 것 같다고 평가했거든요. 아니, 그렇게까지? 사실 생각이 바뀌었다는 건 결과적으로 토론에서 졌다는 거잖아요. 토론에서 졌다는 걸 인정했을 뿐인데 왜 이렇게 좋은 평가가 나온 걸까요? 난 항상 틀릴 수 있다. 상대방이 설득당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참가자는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내 말이 맞고 자기가 틀렸다는 걸 금방 깨닫는 걸 보니 얘도 꽤 똑똑한 사람이군. 좀 건방지게 들리겠지만 이게 본능이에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항상 자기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티비 토론 프로그램만 봐도 그래요. 분명 똑똑해서 그 자리에 나왔을 텐데 자기 말이 앞뒤가 안 맞다는 걸 몰라요. 시청자들도 다 아는데 본인만 모르죠. 자기가 틀렸다는 걸 인정 못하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바꾼 사람들이 특별하게 느껴지는 건 그래서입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고 의견을 수정한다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거든요. 내 말과 다른 말이라도 진지하게 들은 다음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둘 중 무엇이 옳은지 판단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러려면 난 항상 틀릴 수 있다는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하고요. 생각을 바꾼 사람이 유능하고 합리적일 거라는 참가자의 판단은 결국 옳았던 거죠. 듣고 보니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제 친구가 이 말에 왜 꽂혔는지 이제 감이 오시나요? 상대방이 하는 말마다 무조건 고개를 끄덕이는 거랑은 달라요. 그건 자기 생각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 생각이 없는 거니까요. 썸을 타든 연애를 하든 평소에 잘 통하는 사람이라도 가끔씩 의견이 갈릴 때가 있어요. 그럴 때마다 대충 얼버무리거나 화제를 딴 데로 돌려서 상황을 모면했다면 지금부터는 좀 더 성숙한 태도로 대처해보세요. 일단 본인의 생각을 담담하게 말해요. 상대방의 이야기도 충분히 들어주시고요. 주의 깊게 듣다 보면 상대방의 이야기 중에 납득이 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을 콕 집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음, 듣고 보니 네 말이 맞는 것 같아. 당신의 이 말에 상대방 의외로 심쿵할지도 모른답니다.
싸우는 것보다 깔보는 게 더 나쁘다. 관계 심리 전문가 가트먼 박사는 부부가 대화를 하는 것만 보고도 구십사 퍼센트의 확률로 이혼을 예측할 수 있었다고 설명합니다. 박사님은 대화 중에 표현되는 감정을 이십여 가지로 나눴는데요. 그중 깔보는 행동이 부부관계를 가장 나쁘게 만든다는 걸 발견했어요. 하, 참네. 네가 뭘 알아. 대화를 하면서 어이없다는 표정을 짓거나 무시하는 말을 하는 거죠. 실제로 이들은 대부분 가트먼 박사의 예언대로 십오 년 내에 이혼을 했다고 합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없이는 힘듭니다. 잘 나갈수록 바람기도 심해진다. 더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질수록 외도할 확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높아집니다. 틸부르 대학의 연구진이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 천오백육십일 명을 설문조사를 해봤는데요. 잘 나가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매력적이라는 자신감이 높아서 마음에 드는 이성이 나타나면 적극적으로 접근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권력은 사람을 독단적이고 충동적으로 만드는 경향이 있죠. 모두 바람기를 높이는 요인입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남녀 상관없이 바람기가 높아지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밝혔어요. 물론 사회적인 지위가 높다고 무조건 바람기가 높은 건 아닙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질투하면 닮아간다. 애인이 이성 친구와 활짝 웃으며 대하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질투가 나지 않나요? 빌라노브 대학 연구진의 실험에 따르면 흥미롭게도 질투심은 당신의 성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진은 애인과 대화하던 이성의 성격이 적힌 프로필을 사람들에게 보여줬는데요. 뭐 예를 들면 성실하다, 침착하다, 얌전하다. 글쎄, 그 다음에 한 성격 검사에서 사람들은 자신의 성격을 그 이성의 성격과 비슷하다고 묘사한 거 있죠? 예를 들면 저 참 착해요. 이렇게요. 애인의 관심과 사랑을 뺏기고 싶지 않은 마음이 무의식적으로 나타난 거랄까요? 어쩌면 당신도 지금 질투의 대상을 닮아가고 있을지 몰라요. 지금까지 이 성격을 가진 사람은 훨씬 더 예뻐 보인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